안녕하세요. 분재를 감상하러 들어가는 입구에 분재 같은 나무가 있어서 오늘 촬영을 합니다. 밑에 키가 한 2m 50, 폭이 한 2m 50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 40cm 정도 되겠습니다. 단풍나무예요. 대단합니다. 폭이 한 2m 정도 되겠습니다. 가까이 가서 한번 볼까요? 아주 전지도 잘 해놓으셨어요. 지금 단풍나무 잎이 필라 그러기 때문에 아주 보기가 좀 무한감이 있는데 아주 나무는 아주 일품입니다. 곰솔분재입니다. 키가 한 70cm, 폭이 한 80cm 되겠습니다. 밑에 지름이 한자 이상, 30cm 이상 되겠습니다. 아주 수형을 잘 잡았어요. 한 200~300년 됐겠습니다. 한 200년 이상 됐겠어요. 다음은 모과나무입니다. 모과나무 키가 한 80cm, 폭이 한 80cm 정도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 30cm. 아주 나무 피부가 아주 상당히 좋군요. 관리를 아주 잘하셨습니다. 상당히 오래된 나무 같아요. 다음은 진백입니다. 키가 한 60cm, 폭이 한 70cm 되는데 화산석 같습니다. 화산석 틈바구니에서 나무가 자랐어요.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.
진백입니다. 여기는 은행나무인데 키가 한 폭이 한 40cm 정도 되는데 수반 위에 아주 잘 놓여 있습니다. 은행나무가 밑에를 한번 볼까요? 아주 어떤 작품같이 되어 있습니다. 아주 잘 키우셨어요. 다음은 풀명자입니다. 여기도 돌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. 아주 오래된 나무 같아요. 키가 한 30cm, 폭이 한 40cm 정도 되겠습니다. 다음은 곰솔입니다. 키가 한 1m, 폭이 한 1m 20 정도 되는데 밑에 지름이 30cm 정도 되겠습니다. 곰솔입니다. 아주 위엄이 있어 보입니다. 한 폭의 동양화 같아요. 아주 아름답습니다. 수반 위에 아주 잘 놓여져 있습니다. 이것이 원래는 나무 위에서 이렇게 잔 가쟁이를 키운 것 같아요. 이것도 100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. 아주 오래된 나무예요. 다음은 등나무입니다. 키가 한 1m, 폭이 한 1m 50 되는데 아주 꽃이 활짝 폈습니다. 밑에 지름이 한 20cm 정도 되는데 나무가 상당히 오래된 것 같아요. 아주 나무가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. 꽃이 활짝 펴서 마음을 화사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
다음은 곰솔입니다. 키가 한 1m 20, 폭이 한 1m 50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 30cm, 수형을 여러 각도에서 잡았어요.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. 아주 명품 분재 같아요. 다음은 단풍나무입니다. 키가 한 70cm, 폭이 한 70cm 되는데 우산식으로 키웠습니다. 이게 아주 재래종 단풍나무 같아요. 아주 오래된 나무 같습니다. 밑에가 한 15cm 정도 되는데 밑에 수반에 이끼가 아주 끼어 있습니다. 많이. 산에서 자라던 단풍나무, 아주 오래된 단풍나무입니다. 이것은 소나무인데 키가 한 1m, 폭이 한 1m 20 되는데 여러 폭이 자랐습니다. 소나무 숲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아주 오래된 나무입니다. 이것도 소나무인데 키가 한 1m, 폭이 한 80cm 정도 되는데 수형을 지그재그로 아주 잡았습니다. 고층 빌딩 올라가는 것 같아요. 밑에 지름은 한 25cm 정도 되겠습니다. 아주 오래된 나무예요. 이 소나무도 키가 한 80cm, 폭이 한 80cm 정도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 35cm 정도 되겠어요. 수반에다가 잘 놨는데 절묘하게 소나무를 키웠군요. 명품입니다. 여기 분재원에서 추천해주는 최상급 나무입니다.
이것도 키가 한 60cm, 폭이 한 60cm 되겠습니다. 여기 분재원에서 또 추천해주는 최상급 소나무입니다. 키가 한 1m, 폭이 한 1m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 40cm 정도 되는데 위에가 그러니까 한 가지로 해서 이렇게 수형이 잡혔습니다. 한 200년 이상 됐다고 말씀하시네요. 한 200, 300년 된 것 같습니다. 가격으로 치면 상당하겠습니다. 다음은 키가 한 1m 20, 폭이 한 1m 정도 되는데 아주 이것도 한 폭에 그림같이 키워 놓으셨습니다. 수반내에서 아주 잘 모셨어요. 이것은 키가 한 60cm, 폭이 한 80cm 되는데 표피가 다 없습니다. 표피가 일부분만 뒤에 있어서 아주 오래된 나무 같아요. 진백입니다. 이 진백도 키가 한 1m 20, 폭이 한 1m 정도 되는데 표피가 아주 그림 같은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소나무는 키가 한 1m 20, 폭이 한 1m 정도 되는데 밑에 지름이 바닥에서 볼 때는 한 자가 넘는데 뿌리를 올려 심었어요. 그래서 뿌리가 안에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뿌리를 한 20cm 올려서 키운 아주 소나무입니다. 이 소나무도 키가 한 1m 20, 폭이 한 1m 정도 되는데 아주 수반 위에 잘 놓여 있습니다. 나무 표피에 이끼가 껴 있어요. 밑에 지름이 한 30cm 정도 되겠습니다. 또 100년 이상 됐겠습니다.
분재도 키가 한 60cm, 폭이 한 80cm 되겠습니다. 아주 수형을 잘 잡았어요. 이 분재는 키가 한 1m 20, 폭이 한 1m 20 되는데 밑에 한 25cm 정도 되는데 한 30cm 정도 돼서 두 갈래로 했는데 이것이 그림같이 키웠습니다. 아주 표피가 상당히 좋아요. 아주 건강한 분재 같습니다. 아주 관리를 최상급으로 하고 있군요. 이 분재는 학 같습니다. 한 마리 학. 키가 한 1m 50, 폭이 한 60cm 되겠습니다. 이 분재는 키가 한 60cm, 폭이 한 40cm 정도 되겠습니다. 이 분재도 키가 한 80cm, 폭이 한 1m 정도 되겠습니다. 뿌리를 올려서 심었어요. 아주 오래된 분재입니다. 이 분재도 뿌리를 올려서 심었습니다. 이 분재도 키가 한 80cm, 폭이 한 80cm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 20전 해서 아주 오래된 나무 같습니다. 이 분재도 키가 한 40cm, 폭이 한 60cm 되겠습니다. 세 갈래로 키웠는데 밑에 이끼가 껴 있습니다. 아주 건강하게 잘 키웠습니다. 이 분재는 키가 한 1m 20, 폭이 한 1m 20 정도 되는데 아주 오래된 나무 같아요. 한 200여 년 된 것 같습니다. 아주 잘 키웠어요. 수형도 아주 보기가 아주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.
이 분재도 키가 한 60cm, 폭이 한 40cm 정도 되겠습니다. 아주 층층으로 잘 키웠습니다. 표피도 상당히 좋아요. 이 분재는 밑에 지름이 한 50cm 정도 되는데, 여기서 가지 두 개로, 가지 이쪽 것이 한 가지고 저쪽 것이 한 가지입니다. 두 가지로 해서 수형을 잡아서 키웠습니다. 키가 한 1m 20, 폭이 한 1m 20 정도 되는데 아주 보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표피도 아주 건강합니다. 아주 분재, 아주 좋은 분재예요. 이 분재도 뿌리를 올려서 심었습니다. 키가 한 60cm, 폭이 한 60cm 되겠습니다. 이 분재는 키가 한 1m, 폭이 한 1m 정도 되는데 수판 위에 아주 뿌리를 올려서 심어서 지름이 한 25전 정도 되겠습니다. 층층으로 아주 잘 키웠어요. 오늘 분재 보신 것 중에서 최상급 분재를 여러분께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아주 여기서 200~300년 된 분재, 아주 돈으로도 살 수 없는 분재가 있다 그래요. 여러분께서 찾아서 유익한 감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분재원을 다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